그래요, 그래요. 오늘 그러면 오늘의 게임 녹스에 제가 총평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총평, 네.
응.
솔직히 저는 이제 녹스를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균열 던전하고 초월 던전이었거든요.
오.
네. 아무래도 이제 PC 게임에 비슷한 게임이 한번 있지 않습니까?
네네.
님께서도 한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디모 게임 있잖아요. 네,
음.
네네네네네.
그거 이제 네, 눈보라사의 디모 게임인데 그걸 PC로밖에 못 하는데 비슷한 시스템이 이제 눈보라를 딱 있으니까
눈보라사에. 네. 그쵸.
음.
얼마나 좋습니까? 돌아다니면서 죽이면서 하고 또 전투 경쟁, 수장 경쟁도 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런 것도 재밌죠.
음, 아,
저는 사실 PVP도 좋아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투 경쟁.
네. 아, 지금 마이크가 안 들리나 봐요.
마이크 안 나가고 있나요?
아, 네. 네네. 제 거라도 어떻게 좀, 네.
제 거를
네네. 지금 혼자 열심히 말씀하셨는데, 마이크가 지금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지금 갑자기,
볼륨 말하세요.
아니요.
네. 지브라더, 네네.
마이크 켰습니다. 네, 마이크 켰어요. 네.
아, 마이크가 꺼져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런가 봐요.
마이크가 꺼져 있어가지고, 아.
네. 아, 엉덩이, 아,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약간 방송사고 같이 됐는데 사고가 아니고요. 빅폴님의 엉덩이 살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마이크 눌렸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맞아요. 정말 지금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오늘 막.
네네. 다 날라갔네요.
아, 네네네.
엉덩이, 네, 엉덩이.
그럼 짧게, 짧게 총평 한번
그러니까 열심히 설명했는데.
네. 자, 눈보라사의 디모
부탁드릴게요.
네.
게임, 네, 흡사한 시스템.
네. 네.
네.
초월 던전 정말 재밌다.
아,
네.
네, 그리고 매트릭스 시스템. 네.
네.
굉장히, 맞아요.
멋있다. 만족스럽다.
네네.
네, 그게 저의 이제 가장 좋았던 점. 네,
오,
네.
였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랑 생각이 비슷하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역시 유저들의 생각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바빠가지고 질문 많이 못 드렸는데.
네네. <laughs> 아니, 그만 가주세요.
이렇게 가도 되나?
<laughs>
아니, 점점 더 욕심을 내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 네, 아니, 근데 사실 지금 그 마이크 소리가 안 나면서 빅폴님의 엉덩이 살 때문에 마이크가 전원이 나갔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지브라더님이 마이크가 나가는 순간 채팅창에서 저것 좀 위험한데?
헝그리앱에서 이제. 네.
라는 댓글이, 저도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네, 이거 지금?
네, 아, 그렇죠. 지금 우리 게임에는 관심 없고 빅폴님 개 탔네. 막 이런, 네.
<laughs>
자, 아, 그리고 이제 긴급적으로 이제 긴급으로 들어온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미모의 담당자님이 직접 녹스 페북에, 페이스북에 셀카를 올려주신다고 합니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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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쉬운 결정이 아니신데.
여러분들의 성원을. 쉽지 않죠.
그러니까요.
네. 아, 여러분들, 아, 진짜 어느 정도 미모이신지 여러분들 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네. 응?
상당한 수준의 미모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800분 돌파했답니다.
800명 도착했어요, 지금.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이게 게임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진짜 이게 서정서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 네.
그리고 이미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또 거기다 플러스 해가지고 8분까지 또 예약을 해주셨다니 대단합니다, 정말.
아, 네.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미모의 지브라더님, 그리고 미모의 담당자님.
오늘 미모 넘쳐난다.
네.
오늘 최보경 아나운서도 여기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꽃밭이야, 꽃밭.
차보경 씨는 뭐 언제나, 언제나 헝그리앱의 대표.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네.
어허.
아, 오늘 메이크업 안 하셨는데도 미모가.
아니요. 그러니까요. 나는 뭐 화장 안 하고 오면 그냥 여기 스텝인지도 몰라요.
네.
그냥 관객인 줄 아는데 차호영 아나운서 정말 똑같으시네요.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봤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똑같아, 똑같아. 네. 자, 여러분들, 사실 700명, 800명 사전 예약이면 굉장히 지금 성공한 거고요.
시간이
지금 역대급이죠?
진짜로.
역대 top 2 안에 들지 않나요?
네.
역대 사전 예약자 숫자의 top 3 안에 드는 어마어마한 숫자고, 여러분들 성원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원이 3 안에. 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송이 끝나도 오늘 자정 전까지 헝그랩TV 게시판, 녹스 게시판에 인증샷 올려주시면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31 쿼터 사이즈 드리고요.
오랜만에 한. 네. 네.
그리고 문화상품권.
네. 그리고 2만 원 상당의 쿠폰까지 100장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럼요. 그리고 지브라더님이 숙취해소에 좋은 바나나 맛 밀크. 네.
한잔 해야지.
<laughs> 네.
<laughs>
이제 top 1은 섀도우 버스였고 top 2가 이제 라그나로크 R이었는데 바로 지금 오늘의 녹스가 그 기록 3위를 밀어내고, 근데 약간 녹스 밑으로 떨어진 그 게임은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오! 오! 진짜. <laughs> 네네네.
어쨌든 녹스가 지금 사전 예약 top 3로 등극하면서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 선물들은 저희가 여러분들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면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꼭 참여해 주시고요.
와, 대단하다, 진짜. 이렇게까지 힘든데. 네.
저희 이제 사전 공모자들 이제 인사를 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벌써 한 시간이 후쩍 갔어요, 여러분들. 2주 만에 인사드려가지고 저희가 진짜 더 시간이 더 빨리 간 것 같아요.
아, 네네. 아니, 사실 뽑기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둘 다. 한 번씩밖에 안 했는데, 너무 시간이.
<laughs> 네네.
네, 아, 너무 시간이 너무 짧아요. 네, 화요일에 이제 발표를 해주신다고요, 이벤트. 네, 오늘 하는, 네, 발표.
이벤트 발표는 화요일이시고요. 그리고 게임 출시일은요, 여러분들 모비 어플 깔아놓으시면 출시되자마자 여러분들 알림 가니까요.
네.
모비 어플 꼭 필수적으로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여러분들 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자, 오늘 지금 원스토어에서 이미 서비스되고 있는 녹스, MMORPG 녹스 구글 플레이에서도 성공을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이 700명, 800명 예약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브라더님의 활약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항상. 네.
사랑해요, 여러분들.
아, 사실 우리 게임 방송 쪽에 이렇게 미모도 있는데 몸살이지 않는 캐릭터가 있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로. 네, 미모도 뭐 절대 원탑이지만, 네, 아, 이런 캐릭터가 없습니다.
저를 예뻐해 주시는 분이 언니밖에 없어요.
아니. 지금 채팅창도 난리 났는데요. 사랑해요, 지브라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나중에 방청 오셔도 저희가 앞에서 방청이 가능하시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바나나 우유 제가 쏠 테니까 놀러 오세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이제 지브라더하고 저하고 뭐 모바일 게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뭐 다양한 방송 행사 좀 뭐 많이 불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헝그랩 TV 통해서 또 다른 그 게임 개발하시는 분들, 게임 관계자분들, 혹은 이렇게 원스토어에 오픈하셨지만 확장 오픈하고 싶은 분들, 신작 게임사분들, 다들 저희 관계자분들께 연락 주시면 저희 사전 공모자들을 통해서 사실 굉장히 Reasonable한 가격에 여러분들의 게임을 홍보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고급스러운 단어 나왔어요.
아, 네.
<laughs>
녹스 행사는 저희 담당 PM님하고 같이 저희 셋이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딱 좋죠, 딱 좋죠.
네. 저렴한 가격에 가격 내고 가능합니다. <laughs> 네, 자, 잘 부탁드리고요.
<laughs>
아, 우리 녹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저희 여러분들 다음 방송 일정은 매주 금요일이 일단 고정입니다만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선 관계로 정확한 일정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게임은 예약이 다 들어왔습니다만 그래서 여러분들 알림 준비하고 계셨다가 매주 금요일이 아니더라도 저희 사전 공모자들 알림이 딱 오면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맞습니다.
저희 뭐 차보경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모바일 박스도 예, 꼭 많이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바일 박스.
네, 여러분들 아, 뭐 아쉽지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금요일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불금 되세요. <laughs> 사랑해요.
아유, 잘하네. 아, 네. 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잘린 거 아닙니다.
네.
네, 대선 끝나고 뵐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
자, 안녕. 네.